분명히 있었는데. 두어 달 전에도 어떤 여자가 찾아와서 제가 보여줬는데.
오수를 누가 찾아왔었다고요?
네, 젊은 여자가 찾아왔었어요.
오빠가 있던 보육원은 어디죠?
희망, 보람이라고 들었어요.
아, 죄송하지만 우리나라 보육원과 연계가 되시면 희망 보육원을 좀 찾아봐 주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네.
우리 보육원엔 오수란 사람이 없었는데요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 좀 물을게요. 거기 보육원생 중에 오수란 사람이 있었나요?
장 변호사님, 사진 찾았습니다. 변호사님, 오수가 떠나기 전에 기념으로 찍은 사진인데 보세요. 상처가 왼팔에 있죠. 지금 오수는 오수가 아니에요.
여기 아주 좋은 웨딩 플랜하는 회사가 있다. 우리나라 재벌들이 단골이래. 여기다 다 맡기면 되겠네. 결혼 반지, 청첩장, 웨딩드레스, 신혼여행 뭐 기타 등등.
좋다. 거기에 맡기자.
이명호, 여자 있는 거 알아?
아마 다 지난 일일걸.
이명호가 회사 돈을 유용했다면.
왕비서님이 계셔서 쉽진 않을 거야.
야, 너 대단하다. 멋지다 진짜.
말투가 왜 그래?
예쁘고 착하고 쿨하고 머리 좋고 돈 많고 게다가 죽음까지 두려워하지 않고. 야, 진짜
비꼬지 마.
참 재수없다 너. 내가 너보다 난 게 하나 있어. 딱 하나. 난 그 어떤 순간에도 살고 싶어 한다는 거야.
난 네가 날 이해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죽고 싶었던 순간이 너도 있었다며. 그래서 약을 준비한 거라며.
옥이지 그건. 그 약을 보면서 죽을 각오로 살자. 분명히 말하지만 난 늘 살고 싶어.
넌 살고 싶으면 사라지지만 난 살고 싶어 해도 살 수 없어.
여섯 살 때부터 준비한 거야. 만약 언젠가 때가 오면 지금처럼 웃으면서 가야지. 구차하게 연연해 말아야지. 너랑 있는 이 순간도 너무 좋고 따뜻해도 연연해 하지 말아야지. 그립지 말아야지. 단념하지 않으면 구차해질 뿐이니까 애원하지 말아야지. 여섯 살 때부터 준비한 거야. 그러니까 날 흔들지 마. 기대하게 하지 마. 가자.
이명호 씨, 여기 시내 가는 길 커피숍입니다. 이리 좀 와주세요.
뭐 하는 거야?
널 여기 두고 나 혼자만 가려는 거야. 넌 거짓말하는데 아주 재주가 없어. 넌 죽고 싶지 않아. 넌 살고 싶어. 네가 그걸 인정하는 순간 초라해지는 게 겁날 뿐이지. 근데 미안하게도 지금 네 모습이 난 더 초라하게 느껴져.
가지 마. 나랑 같이 가. 같이 가.
죽는 순간까지 나랑 즐겁게? 이게 즐겁니 넌? 네 뜻대로 안